다시 런던 베이글 사러 가고 있어요. 다시는 안 사려고 했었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먹고 싶다는 사람이 와이프님이시기 때문에 런던 베이글 다시 왔습니다.
곽군테레비.
야, 하루 종일 저렇게 사람 많다고? 대단하다 진짜. 어마어마하다.
한 달 만에 다시 찾은 런던 베이글에는 여전히 사람이 많네요. 저번처럼 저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기다릴 생각입니다. 스타벅스에도 사람이 많네요. 사이렌 오더 같은 거 미리 해놨어야 했는데 촌놈이라서.
스타벅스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기다리는 것도 일이네요. 기분 탓인가? 데자뷰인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또 이러고 있네. 근처에 나올리 있어가지고 잠깐 안국 와가지고 사러 왔는데 또 웨이팅이 엄청 길어요. 전에 시그니처 메뉴들 하나도 안 사고 그냥 앞에 있는 사람 거 사서 왔더니 엄청 후회를 해가지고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사볼까 합니다.
캐치테이블 어플로 미리 대기 신청해 놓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다만 대기 번호가 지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도착할 시간을 넉넉하게 잘 계산해서 도착을 해야 낭패를 보지 않습니다. 저는 중간에 연장을 하는 바람에 대기 순서 20번에서 90번대로 밀려서 와서 더 기다리게 되었네요. 와서 30분 정도 기다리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매장 내 식사와 테이크아웃 두 가지로 운영이 됩니다. 이번에는 온 김에 지인들 선물로도 몇 개 더 구매를 했습니다. 런던 베이글 웨이팅은 모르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냥 빵인데도 귀한 선물을 받는 기분이 든다고 해서 <laughs> 구매를 해서 선물을 해줬습니다. 일반 베이글류와 샌드위치류 두 가지 종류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비워진 빵은 바로바로 채우기 때문에 여러 종류로 샀습니다. 종류별로 하나씩은 다 사본 것 같네요. 잠봉 샌드위치와 대파 샌드위치도 드디어 구매를 했네요.
빵을 준비하는 팀, 캐셔팀, 포장팀으로 굉장히 분주하네요. 빵값으로만 거의 10만원 돈이 후덜덜. 이렇게 두 번째 런던 베이글에 다녀왔습니다. 가득한 종이봉투를 보니 든든하네요.
아우, 빡시다, 빡셔. 런던 베이글 구매하고서 되돌아갑니다. 아, 쉽지 않네. 역시 와이프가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날 눈이 왔네요. 크리스마스에도 눈이 오려나?
많이 왔음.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었던 베이글입니다. 트러플이 첨가된 꿀에 찍어 먹으니 정말 맛있었어요. 다만 맛이 너무 강해서 먼저 먹으면 다음 빵의 맛을 못 느끼게 됩니다. 프레즐 베이글에 크림치즈와 파가 들어간 빵인데 이 베이글도 정말 맛있었어요. 런던 베이글에 가시면 이 두 제품은 꼭 드셔보세요. 와이프님도 맛있게 잘 드셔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이어터에게는 힘든 맛이라서 전 한 입만 먹어봤네요. 여러분도 꼭 드셔보세요. 이상 곽군이었습니다.
곽군테레비.